궁금해서 그러는데 좌파 왜 하세요? 페미세요? 공산당이세요? 아니면 중국 화교세요? 아니면 대진연이세요? 간첩이세요? 민노총이세요? 아니면 성소수자세요? <laughs> 약쟁이세요? 마약 판매 밀수범이세요? 음주 전과범이세요? 뭐 때문에 좌파라시는 거예요? 이십오만 원 없으세요? 일 안 하고 부모 등골 빼먹고 사시나요? 세금 안 내세요? 태양광 사업하시나요? 개짱이 막 결혼하셨나요? 날강도세요? 공짜 좋아하시나요? 평생 전월세 사실 거예요? 아니 도대체 왜 좌파라는 거예요? 아니면 혹시 강간범이세요? 진짜 자유가 싫으세요? 도박하시나요? 왜 나라를 걸고 도박하려고 하세요? 김정은, 시진핑 존경하세요? 이재명을 사모하세요? 아니면 대깨문이세요? 법카로 과일 사서 코끼리 키우시나요? 총각 사칭 검사 사칭하셨나요? 총각 사칭 검사 사칭 하셨나요? 아, 알겠다. 형수한테 네, 텐 군영 욕하신 거 맞죠? 설마 안동댐 집단 강간범이세요? 이게 지금 좌파잖아요. 그래도 좌파하고 싶나요? 이런 글이 굉장히 폭발적인 <laughs> 그 공유가 됐었거든요. <laughs>